종로구의 건축물을 주제로 한 종로의 어제와 오늘 사진 공모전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6일 종로 아이들 극장에서 구립 소년소녀 합창단 창단식이 진행됐습니다. 성탄절과 연말연시를 맞아 2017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이 열렸습니다. 종로구와 전남 곡성군의 자매결연 5주년을 맞아 곡성군 기증 사과나무 표지석 제막식이 진행됐습니다. 종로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다양한 종로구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 종로통의 오은지입니다. 종로구는 2017년 도시농업 최우수 자치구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수상은 4년 연속 수상인데요. 도심에 위치한 종로구가 경작 공간이 부족함에도 도시 텃밭을 꾸준히 유지 확대하고 있다는 점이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쾌적하고 건강한 도시 종로구, 이번 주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종로구의 건축물을 주제로 한 종로의 어제와 오늘 사진 공모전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공모전은 종로의 과거와 현재의 모습을 담은 사진 공모를 통해 종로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또한 이를 기록 보존하기 위해 진행되었습니다. 전 국민을 대상으로 지난 7월 17일부터 8월 31일까지 모집한 작품 중 총 30작품이 우수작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종로 아이들 극장에서 구립 소년소녀 합창단 창단식이 진행됐습니다. 종로구는 어린이와 청소년 정서 함양과 지역문화 활성화를 위해 종로군의 초등학교 3학년부터 중학교 3학년 중 18명을 선발하고 종로 구립 소년소녀 합창단을 창단하였습니다. 특히 한복 단복으로 의미를 더하고 있는 종로 구립 소년소녀 합창단은 앞으로 정기연주회, 돗자리 음악회 등 다양한 공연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7일 성탄절과 연말 연시를 맞아 2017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이 열렸습니다. 종로구 교구협의회 주관으로 열린 이번 행사에는 교구협의회 의원, 구의원, 자원봉사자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과 이웃돕기 성금 전달식을 진행하며 종로구민의 행복을 기원하고 소외된 이웃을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종로구와 전남 곡성군의 자매결연 5주년을 맞아 곡성군 기증 사과나무 표지석 제막식이 개최되었습니다. 곡성군이 기증한 곡성군의 특산물 중 하나인 사과나무는 지난 11월 28일 종로구의 청진공원과 마로니에 공원, 서울교육청 텃밭공원에 심어졌으며 8일에 청진공원에서 표지석 제막식이 진행됐습니다. 종로구와 곡성군은 이번 행사를 통해 자매 도시 간의 우호를 다지고 교류가 더욱 활성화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한파가 시작되면서 건강관리에 더욱 유의해야 되는 때가 되었는데요. 겨울철에 운동을 할 때는 평소 운동량보다 적고 가볍게 그리고 실내에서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겨울철 건강 챙기시는 한 주가 되길 바라면서 한 주간 종로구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 종로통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